녹화 시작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또 야구 시리즈 시작이 되는데 뭐 그렇잖아. 기선제압하고 갈 팀들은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오늘 열세를 보이는 선발 매치업도 있어. 그리고 오늘 뭐 팽팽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 있단 말이지. 뭐 그런 거 오늘 좀 잘 한번 노려보자고요. 자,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세요. 예, 들어오신 분들. 자, 그러면 첫 경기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요코하마하고 주니치. 요거는 지금 딱 선발 매치업만 보면 와, 이거 오늘 점수 나겠나? 라고 하는 생각이 딱 들죠. 왜냐하면 지금 요코하마도 최근에 뭐 팀 타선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그죠? 뭐 그건 다 알지. 그럼 최근에 뭐 승리 거두고 있는 경기들을 보면 다 뭐 선발 마운드, 예, 그러니까 투수들의 호투, 거기에다가 딱 이길 수 있는 점수, 뭐 1득점, 2득점, 3득점, 예, 요렇게만 뽑고 이기는 경기를 합니다. 뭐 최근에 뭐 팀 타율 보면 요코하마도 지금 2할 2푼밖에 안 돼요. 예, 뭐 그런 부분이고, 주니치도 여전히 축구 경기 하고 있어. 뭐 1대0 아니면 2대0 패배 뭐 요렇게 하고 있잖아. 거기에다가 뭐 직전 경기는 뭐 다행이라고 얘기했죠. 다행. 뭐 루징으로 일단 마무리를 졌고, 직전 3차전에서는 요미 상대로 7대3으로 승리 거둔 거, 그건데 뭐 수입전 경기였으니까 그랬다라고 일단 봐야 되는 부분이고, 예, 그게 뭐 실력으로 이겼다라고 얘기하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뭐 아무튼 지난주에 3승 2패, 요코하마는 지난주에 3승 1무 1패, 둘 다 분위기는 싹 엄청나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태에서의 오늘 K하고 오노가 붙는다. 그러면 올 시즌에 K 잘하고 있어요. 지금 뭐 1, 2, 3 펀치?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K, 잭슨, 뭐 그리고 또 누구야 하나. 하나 외인 용병 또 누구야? 하나 또 있잖아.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바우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외인 용병들이 나름의 뭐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잘 하고 있다라고 일단 봐야 돼요. 예, 그런 부분에서의 일단은 가장 예, 어서 오세요. 가장 팀에서 지금 뭐 잘해주고 있는 선수가 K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실점 안 하고 있고요. 뭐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올 시즌, 예, 주니치하고의 상대, 예, 샘프 아깝죠.
주니치하고 올 시즌에 두 경기 붙었어요. 1승 1패. 그리고 14이닝 소화하면 4실점. 요런 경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 시즌 K가 주니치저 상대를 한 게 모두 원정 경기였습니다. 6이닝 3실점. 그리고 8이닝 1실점. 이게 올 시즌 홈에서 주니치 상대가 처음이에요. 그런데 올 시즌 K가 지금 승수를 쌓고 있는 거는 홈에서 2승, 원정에서 1승 1패인데 홈에서 지금 2승, 방어율 0이에요. 0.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K가 홈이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도 좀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거기에다가 오늘 상대 선발, 오노 유다이, 뭐 얘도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 선수가 나이가 먹으면 그만큼 기량도 떨어지고, 뭐 구속, 뭐 구위 다 저하되는 거, 이런 거 있을 거고, 그러니까 나이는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부분인데 올 시즌 뭐 썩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닝 소화 능력에서도 왔다 갔다 해요. 예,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런 부분인데 그래도 있잖아. 예, 썩어도 준치. 예, 기본 이상은 해줄 수 있는 선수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인데, 올 시즌에 뭐 요코하마 직전 경기 붙어봤습니다. 예, 승리 투수가 됐어요. 이런 부분인데 아무튼 뭐 이 경기가 홈 경기였어요. 홈 경기. 예, 홈 경기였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호투를 했던 그런 경기였고 승리 투수가 됐다. 하지만 오늘은 원정 경기다. 지난 시즌 요코하마 상대로 홈에서 한 경기 등판했던 거 있고요. 5이닝 7피안타 5실점 요렇게 했었고, 오늘 경기에 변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오노가 오늘 요코하마 스타디움 원정 가는 게 지금 4년 만이에요. 4년 만에 요코 원정 등판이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이 오늘 경기에 좀 변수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만약에 오늘 오노가 호투한다고 하더라도 뜬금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다면 주니치보다는 요코 쪽을 보는 게 맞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어서와. 쩡이 오랜만이다. 쩡이 오랜만. 어머님 괜찮니? 너는 뭐 저기 넌 왜 잠수를 타고 그러는 거야? 아이고, 넌 참. 아무튼간에 뭐 가끔 연락 좀 하고 그래라. 뭐 카톡 주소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저기 인사는 나중에 하고. 아무튼간에 저는 요 경기는 간다면 요코하마 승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언오바 기준점 봤을 때 왜 6.5점을 줬을까라고 하는 의문점이 들어. 왜 6.5점 줬을까? K가 털려? 예, 오노가 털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5.5점을 줘야 되는 기준점인 것 같은데 6.5점을 줬다라는 게 약간 애매한 부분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줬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뭐 받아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뭐 간다면 요코하마 승리 언더. 예, 이렇게 봐야 될 경기.
6점 5점 김주성 줬다 그러면 뭐 감사히 받아 먹어야 되는 경기긴 하죠. 자, 다음 경기 한신하고 요미인데, 형이 지금 요코하마 배당이 1.47이죠. 지금 한신 배당이 1.47이에요. 아, 이 동배야. 예. 둘 다 줘? 하나만 줘? 아니면 둘 다 안 줘? 요렇게 만약에 고민을 한다 치면 어떤 경기가 사고가 날란가 그렇게 의심을 해본다 그러면 요코가 사고야, 한신이 사고야, 예, 요렇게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경기가 이게 사이키하고, 예, 토고가 등판을 한다 치면 이게 사실 그렇잖아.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 뭐 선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아, 이거 조피디 형이 만들고 간 거 요거는 보여줘야지. 아, 애매한 부분만, 예, 말씀을 드릴게. 오늘 뭐 아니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지금 팀 분위기는 한신 쪽이 낫죠. 그죠? 지금 직전 시리즈에 히로한테 winning 거뒀지. 예, 지금 현재 2연승이에요. 2연승. 그리고 요미는 직전 경기에 이제 주니치한테 1, 2차전 잡고 3차전 패배하고 지금 저번 주에 2승 4패 기록 중인 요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미도 답답한 게 뭐냐면 오카모토 빠진 이후에 지금 팀에서 뭔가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가 그만큼 없다라는 거. 그게 답답해. 그러니까 지금 요미도 팀 빠따 2할 4푼밖에 못 치고 있어. 뭐 그러면 한신은 잘 치고 있냐? 둘 다 2할 4푼, 2할 4푼 2예요. 그런 건데 그래도 장타, 빵빵, 뭐 뜬금포 이런 거 쳐줄 가능성이 높은 팀이 사실 한신인 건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한신이 정배를 받는 건 맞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 한신 오늘 뭐 사이키 등판하고요. 그리고 올 시즌은 개폭망 중인 토고가 등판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 토고가 지난 시즌에 타카하시 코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지금 저기 아리아라도 2군 갔잖아? 말소됐잖아. 그러니까 지금 토고가 올 시즌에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던지면 다 두드려 맞고 맞아 나가고, 예, 그런 경기를 하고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불안해. 예, 불안하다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사이키도 보면, 예, 올 시즌 얘가 지금 다른 때답지 않고 올 시즌 지금 3승 3패 중이거든. 3승 3패. 거기에다가 얘가 지금 뭐 언터처블이다 할 정도의 그런 능력은 지금 못 보여주고 있어요.
뭔 말하는 줄 알아? 실점 깔리는 거 봐봐봐. 뭐 7이닝 1실점, 뭐 저건 호투했는데 승훈이 안 따라줬고, 요미 상대로 5이닝, 뭐 무실점 경기, 예, 오늘 상대하는. 그리고 그 전 경기 주니치 상대로 6이닝 4실점, 6.2이닝 2실점, 요러니까 잘해주고 있는 것도 맞기는 한데 승훈이 안 따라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애매하다라고 보는 건 뭐냐면은, 보여요? 예, 올 시즌 홈에서 요렇게 일단 등판을 했잖아. 예, 홈에서 요렇게 일단 등판을 했는데, 홈에서 지금 선발 등판 한 경기 1패 8이닝 1실점 뭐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얘가 올 시즌에 지금 홈에서 한 경기 등판한 거밖에 없긴 하지만 어찌됐든 승훈이 안 따라주고 있다. 뭐 이런 게 좀 있더라고. 그러니까 오늘 경기 호투 뭐 해줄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것도 있겠고, 지난 시즌 요미 상대로 8경기 등판해가지고 4승 1패, 그리고 홈에서 26.2이닝 동안에 2실점밖에 허용을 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미 상대로 강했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도 좀 좋게 봐줄 수 있는 부분은 분명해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의 관건은 뭐냐? 얘야 얘. 토고야 토고. 또 두드러 맞냐? 아니면 오늘 호투를 하냐? 이거거든. 예? 올 시즌 무승이야 무승. 예, 올 시즌 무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엄청 맞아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5이닝 8피안타 4실점, 6이닝 5피안타, 1피 홈런, 그리고 3실점에 2자책, 3.1이닝 10실점에 9자책, <laughs> 뭐야 또, 3이닝 7피안타 3실점, 5이닝 4피안타 4실점에 2자책. 지금 토고가 가깝스러워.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사실 애매하다라고 저는 좀 보려고 해요, 이 경기. 왜냐하면 오늘 토고가 호투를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얘가 또 정신 차려가지고. 이렇게도 봐야 되는 경기고, 지금, 이게 지금 사이키가 오늘 홈에서 과연 승리를 거둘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문점이 든다라는 거. 요것도 조금 애매하더라고. 그러니까 전 요 경기가 오늘 요코하마하고 동배를 받았다라는 거 자체부터 때문에 저는 요 경기를 안 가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냥 배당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것도 있겠고, 지금 배트맨 쪽에서는 한신 지금 마엔 쪽이 배당이 떨어지고 있어. 이거 왜 그런 거겠어? 토고 때문에 그런 걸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냥 느낌적인 느낌인데 오늘 그냥 저는 토구가 털리든 사이키가 털리든 요 경기는 점수가 좀 나올 수 있는 경기지 않겠느냐라고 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요미도 상태 별로 좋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 그냥 제 느낌적인 느낌이 그렇단 얘기야. 이해하시겠어? 그러니까 동배 받은 거 때문에도 가고 싶지는 않고요. 그리고 요거를 뭐 이렇게 뭐 이래 지금 이번 시즌까지 뭐 7경기 등판 3승 3패 방어율 뭐 2.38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지금 불안 요소가 있는 게 지금 사사구가 20개라는 거. 이거 보여요? 사사구 20개? 사이키가. 제가 볼 땐 오늘 사이키도 조금 제가 볼 땐 불안하다라고 보려고 한다. 요렇게 일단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요 경기 그냥 느낌이에요. 느낌. 오바 쪽으로 좀 보려고 하는 경기. 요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히로하고 야쿠. 히로 야쿠. 이렇게 보면 모리하고 일단 램버트가 등판을 하죠. 근데 지금 히로가 다른 건 모르겠고, 올 시즌 지금 21승이잖아. 21승. 히로가 올 시즌 21승입니다. 그런데 홈에서 14승 4패예요. 14승. 원정 7승. 이것만 보더라도 아, 히로가 올 시즌 홈에서는 씹어먹는구나 라고 일단은 얘기가 조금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이다 이거지. 거기에다가 올 시즌에 지금 팀의 이 분위기, 여기에다가 한몫을 해주고 있는 선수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모리야, 모리. 얘가 뭐냐? 올 시즌 성적 지금 보면 3승 1패잖아요. 3승 1패인데 홈에서 3승이야. 근데 지금 팀의 승리, 홈 승리 기여하는 부분이 14승 중에 모리가 3승이라고. 요것도 무시할 수 있겠냐 이거지. 그런 부분에서 오늘은 모리의 호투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오늘 야쿠는 램버트가 등판하는데 여전히 지금 야쿠 빠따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직전 지난 시즌에 요코하마한테 루징 당했고 뭐 3연패 끊어냈지만 다시 패배. 최근에 그러니까 지난주에만 1승 4패 중이에요. 여전히 야쿠 빠따 안 터지고 있고 가깝스럽고 2할 2푼 치고 있고, 이런 부분 특히. 그리고 올 시즌 13승 중에 홈에서 8승, 원정에서 5승. 원정 승률 더더욱이 떨어진다. 원정 가면 빠따가 더 안 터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것도 좀 애매하지 않나 라고 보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램버트가 올 시즌 거두고 있는 성적 1승 3패잖아. 1승 3패인데 홈에서 1승 2패, 원정에서 1패 중. 그런데 원정에서의 방어율이 7.20이다.
예, 7.20 이런 부분, 뭐 그리고 오늘 히로시마 원정이다라는 거, 요것도 조금, 예, 믿을 수가 없겠고, 예, 거기에다가 두 팀 올 시즌 맞대결 전적 봐도 3승 2패 히로시마 우위고, 요거 있겠고, 야쿠가 히로시마 원정 가가지고 지금 1득점 이상을 못 뽑았어. <laughs> 그러니까 뭐 어차피 한 경기밖에 안 해봤지만 뭐 아무튼 요렇다라는 거. 그러니까 데이터적으로 접근을 해도 그렇고, 램버트의 원정 투구 내용, 예, 모리의 홈 성적 이런 거, 그리고 히로시마의 홈 성적 이런 거 다 이런 거 다 비교를 해봐도 히로시마가 좀 우위에 있다라고 일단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저는 요 경기 히로 쪽으로 좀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라고 일단 생각을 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자, 니혼햄하고 소뱅. 아, 요 경기는 그냥 선발만 딱 봐도 아우 숨 막힌다라고 하는 게 딱 생각이 들어. 니혼햄, 소뱅. 예, 오늘 선발 보면 이토 히로미, 이토 히로미, 그리고 모이넬로. 이렇게 선발 매치업만 딱 봐도 아우 올 시즌 잘해주고 있고, 승수 많이 쌓아놓고 있고, 이토 히로미 지금 5승 1패, 그리고 모이넬로 지금 4승 중. 그러니까 팀을 지금 뭐 대표하는 투수들이다 라고 일단 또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런데 약간 좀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한다면 뭐겠어. 이토 히로미가 올 시즌 거두고 있는 5승 1패 중에 홈에서 1승 1패, 원정에서 4승 중이에요. 여전히 지금 이토 히로미는 뭐 작년에는 홈 성적은 조금 좀 탈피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올 시즌 이제 또 홈 성적이 좀 불안하다라고 일단 그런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올 시즌 소뱅 상대로, 예, 올 시즌 이토 히로미가 소뱅 상대로 두 경기 등판 1승 1패 14이닝 동안에 6실점, 방어율 3.86. 약간 불안 요소가 있죠? 뭐 이렇다라는 거. 그리고 거기에다가 오늘은 홈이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선발만 딱 놓고 봤을 때는 모이넬로가 훨씬 나아요. 이런 부분. 그리고 모이넬로를 봤을 때 모이넬로, 예, 올 시즌 4승, 홈에서 1승, 원정에서 3승, 방어율이 원정에서 0.47이에요. 거기에다가 올 시즌 니혼햄 상대로 두 경기 등판 1승 14이닝 동안에 2실점.
요거만 봐도 모이넬로의 호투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봤을 때 그러면 빠따로 일단은 접근을 해본다 그러면 어떠냐. 지금 니오넴 2할 3푼이고요. 소뱅이 2할 4푼이에요. 그리고 니온이 지난주에 3승 2패, 소뱅은 지난주 포함해서 현재 지금 5승 2패 중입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로만 보면 지금 소뱅이 1.7군, 뭐 2군, 요 정도로 지금 타선을 꾸리고 있는데도 뭐, 예, 나쁘진 않습니다. 뭐 나중에 진짜 뭐, 예, 뭐 야나기타라든지, 예, 뭐 애들 다 돌아오면, 예, 더 잘 해낼 팀이다라고 일단은 보기는 봐야 되겠죠. 그런데도 잘하고는 있어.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지금 니오넴에서는 뜬금포 홈런, 예, 빵빵빵 쳐줄 수 있는 선수들이 그래도, 예, 좀 무섭게 포진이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은 또 무시할 수 없겠죠. 그런 부분에서 오늘 요 경기 소뱅의 1.64 보는 것도 맞아요. 왜냐하면 선발에서는 좀 앞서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 그런데 요 경기는 제가 보는 그래요. 간다면 소뱅승이 맞아 보입니다. 모이네로 믿고. 예, 그런데 니오넴도 뜬금포 나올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마행 가는 건 좀 부담스럽지 않나? 간다면 1이고요. 거기에다가 충분히 양 선발 다 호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오늘 뭐냐? 이게 불펜에서, 예, 승패가 좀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좀 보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소뱅 승이 나오더라도, 예, 마행 가는 건 부담스럽고, 거기에다가 오바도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경기죠. 그러니까 간다면 소뱅 승, 니오넴 2.5 프렌승, 언더 1, 예, 요렇게 일단 보는 경기. 애매하다라는 얘기예요. 애매하다라는 얘기. 자, 그리고 라쿠텐하고 세이브. 요 경기는 오늘 라쿠텐 홈이 아닙니다. 예, 저기 중립경기장에서 치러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늘 라쿠텐도 뭐 우위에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예, 세이브도 뭐 유리한 경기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래. 양팀 다 어찌됐든 지난주에 3승 3패, 세이브도 3승 3패, 요렇게 뭐 승수를 쌓았고, 그리고 라쿠텐도 지금 팀 타율 뭐 2할 3푼, 예, 세이브도 2할 3푼이에요. 둘 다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형님들 우리나라 KBO 지금 한화도 하락세잖아. 지금 세이브가 거의 비슷해요. 세이브도 이제 좀 초반에 뭐 그랬잖아. 거의 시리즈 위닝 뭐 수입승 막 거두다가 최근에 지금 또 세이브가 빠따가 식어가고 있어. 거기에다가 지금 직전 경기에도 스미다가 털렸잖아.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세이브도 그 좋았었던 뭐 선발들, 불펜들 얘네들도 지금 흔들리고 있고요. 역시 빠따는 안 터지고 있고, 예, 이렇거든. 그러니까 지금 한화도 하락세, 세이브도 하락세예요. 이런 거는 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예, 동반으로 잘 못 해주고 있다라는 거, 이런 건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지금 라쿠텐도 빠따가 잘 터지고 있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죠. 그런 경기에서의 오늘 라쿠텐 타키나카가 등판을 하고요. 타키나카, 그리고 세이브에는 스가이 신야가 등판하는데, 오늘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요 양팀 선발 둘 다 불안 요소는 충분히 가지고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키나카 올 시즌 2승 1패인데 방어율이 2.79. 예, 뭐 이런 거. 그리고 올 시즌 등판했던 모든 경기가 원정 경기였고요. 오늘이 이제 홈에서의 등판하는 첫 경기다라고 봐야 되는데, 예, 중립 경기장이잖아. 그러니까 뭐냐? 여전히 지금 원정에서만 등판하고 있는 타키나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고, 작년에 세이브 상대로 4경기 등판 1승 2패. 예, 방어율이 3.46이에요. 이런 거. 아무튼 타키나카도 세이브 상대로 성적이 좋았었다라고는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타키나카 불안 요소 충분히 있다, 중립 경기장이다 라고 하는 거, 요거 조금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스가이 신야 올 시즌 지금 3승 2패 중인데 얘가 출발은 나쁘지는 않았어요. 예, 출발은 나쁘지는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이닝 소화 능력이 좀 떨어지고 있죠. 최근 3경기 동안 실점하고 있는 거 봐봐. 지바 상대로 3이닝 4실점. 그리고 오늘 상대하는 라쿠텐 상대로 승리는 거뒀지만 5이닝 1실점, 이닝 소화 능력 좀 떨어졌다라는 거. 그리고 직전 경기 소뱅 상대로 5.1이닝 2실점. 예, 패전. 그러니까 지금 스가이 신야도 상대팀 타자들한테 이제 좀 공략이 돼가고 있다라는 거. 이게 지금 불안 요소예요. 그러니까 뭐냐, 타키나카도 불안, 예, 타키나카도 불안, 스가이 신야도 불안. 오늘 이 경기 중립 경기장 이런 거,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한다면 오늘 경기는 양팀 선발 둘 다 좀 두드려 맞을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나. 그러니까 양팀 타격을 생각을 하면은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만약에 오늘 이게 뭐 라쿠텐의 홈 경기장이었다 그러면 라쿠텐이 좀 유리하지 않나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중립 경기장이라고 하는 거, 예, 이 부분 때문에 전 요 경기 승패 건드리는 것보다는 중립 경기장이다라는 것 때문에 저는 좀 오바 쪽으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아무튼 양팀 빠따는 식어 있는 건 맞는데 양 선발이 불안하다라고 하는 거, 요거 때문에 저는 오늘 요 경기는 간다면 오바 쪽으로, 좀 보심이 어떨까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1위야 마지막 경기, 오릭스 오릭스 지바. 쿠리가 밤에 보냅니다. 오릭스가 최근에 지금 빠따 되게 기복 심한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릭스가 직전 경기 뭐 소뱅한테 losing, 니온한테 losing, 세이브한테 losing. 최근 3경기 연속 시리즈가 losing 당하고 있어. 뭐 직전 경기는 3연패를 탈출하면서 3대1 승리를 거뒀는데 어찌됐든 최근 9경기가 3승 6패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3번의 시리즈가 다 losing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3승 6패. 애지간히 빠따 안 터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고, 어찌됐든 지금 최근 3경기 동안에 1차전 경기가 다 패배를 했어요. 오늘도 패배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일단 의심을 하게 만드는 그런 날이긴 한데, 어찌됐든 오늘 오릭스의 쿨입니다. 쿠리. 예, 오릭스의 쿨이고, 지바에는 이시카와 슈타가 등판을 하는데, 지금 올 시즌에 쿠리가 보여주고 있는 이 투구 페이스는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직전 경기에 잘 하다가 이거는 이시카와 거고, 예, 요게 지금 이 쿠리 건데, 쿠리가 직전 경기에 잘 하다가 7회에 와르르 무너지면서 6실점을 했습니다. 저 니오넴하고 경기할 때 기억나시겠지? 잘 던지다가 갑자기 와르르 무너져가지고 6실점을 해서, 예, 첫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뭐 저 경기는요, 뭐 어쩔 수 없는 경기였다라고 보는 것도 맞을 것 같고요. 그러죠? 그러니까 전 오늘 그래도 쿠리가, 예, 오늘 뭐 홈에서의 등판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느냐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지금 쿠리가 올 시즌에, 예, 뭐 등판했던 경기 보면 뭐 베로나 돔 가서 뭐 승리 못 거둔 거, 라쿠텐 가가지고, 예, 승리 거둔 거, 에스고필드 가가지고 승리 거둔 거, 특히 올 시즌 홈에서 3경기 등판해서 2승을 거둔 거, 예, 요거를 좀 높게 봐줘야 되는 부분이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쿠리가 뭐 일단 그렇잖아. 히로시마 소속이었었기 때문에 뭐 지바를 많이 만나보진 못했어요. 예, 뭐 이런 건 있는데, 어찌됐든 저기 교류전 때 2022년도, 예, 요때 한번 붙어본 적은 있는데 개뚜드러 맞은 적은 있습니다. <laughs> 히로시마 소속이었을 때, 뭐 그때는 그때고 지금의 쿠리는 그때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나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이시카와 슈타, 얘가 올 시즌 출발이 썩 그렇게 좋지가 않아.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쿠리 건, 저기 이시카와 건데, 직전 경기 6이닝 4실점, 5.2이닝 5실점 했죠. 그리고 올 시즌 오릭스 처음 만났을 때 저때 1.1이닝 무실점 경기했잖아. 저때가 뭐냐면 헤드샷 때문에 강판당했어요. 헤드샷. 뭐 저것도 좀 좋은 출발은 아니었지 않나. 거기에다가 지금 두 경기 연속 4실점, 5실점, 9실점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거, 이것도 불안 요소지 않나 라고 일단 본다 이거지. 그러니까 지금 홈에서의 쿠리, 그리고 두 경기 연속 털리고 있는 이시카와, 그리고 올 시즌 오릭스 만났을 때도 불안한 투구의 내용을 보여줬다 라고 하는 거, 이것도 좋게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전 간다면 오릭스 승 쪽으로 보는 게 맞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됐지? 일야 분석 끝.